네, 맞아요. 많이 오시는데 나는 백화점에서 얼마짜리 제품을 샀다. 화장품도 요새는 십만 원 이상, 이십만 원 이상의 고가의 쿠션이라든지 파운데이션을 많이 쓰시니까 그 부분을 봤을 때 어, 왜 트러블이 났을까? 모공 상태가 안 좋으세요. 메이크업이 잘 안 지워졌을 수도 있고요. 제품 자체가 모공을 막아서 거기에 또 트러블을 유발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브랜드만 보고 사실 게 아니라 이 제품이 나한테 정말 내 피부에 맞는지 확인을 한번 해보시고 사셔야 될 것 같아요. 꼭 이것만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 제품이 내 모공을 막을 수 있다는 사실. 그것 때문에 트러블이 나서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그분들께 모공 안 막고 커버 잘 될 수 있는 꿀템 알려드릴게요. 이번에 만들 거는요, 냉장고 팩 만들려고 해요. 지금 날씨가 너무 덥잖아요. 그래서 얼굴이 열이 많이 올라요. 그렇게 되면 피지가 정말 많이 생기고 얼굴이 늙어요. 그래서 온도를 낮춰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만들 제품은 냉장고 팩. 냉장고에 꼭 굳이 넣지 않아도 굉장히 쿨링감이 있는 제품이라서 이렇게 팩하시면 엄청 시원하실 거예요. 먼저 냉장고 팩 재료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겔 스타터하고 이 용기, 용기 안에 시트가 들어있어요. 얘는 그린박신 겔이고요. 이제 그린박신 스트롱이에요. 둘 다 열을 낮춰주는 수분 겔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같이 섞어서 이 통에 넣을 거고요. 그런 다음에 시트를 적셔서 얼굴에 붙일 거예요. 그래서 겔 스타터를 이 용기에 일 센티미터 정도 되게 넣으시는 거예요. 겔 스타터는 이렇게 물 같지 않고요. 에센스 토너예요. 그래서 하시면 보습에 굉장히 좋은 토너예요. 다음에 그린박신. 얘는 겔 타입이에요. 한 세 번 정도 짜서 넣으시고요. 그린박신 스트롱 앰플 형태인데요. 약간 멘톨 성분이 좀 더 들어있어서 얘가 조금 더 시원한 느낌, 쿨링감이 조금 더 있어요. 이렇게 같이 한, 한 번, 두 번 정도 짜주시면 돼요. 스파츌라 있으시면 이렇게 섞어주세요. 이 시트를 적시는 거예요. 이렇게 적셔서 떼서 얼굴에 붙이시면 돼요. 그냥 이 상태로도 엄청 시원하거든요. 자, 이렇게 냉장고 팩을 만들었는데요. 이 상태로 냉장고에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넣고 난 후에 올려두시면 더 시원하고 효과가 더 좋아지세요. 그리고 다이소에 비닐 팩이 얼굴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팔아요. 팩을 붙이신 후에 한 번 더 올려두시면 흡수가 더 잘 돼서 한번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냉장고 팩 만들었는데요. 이제 모델분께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한 장씩 뜯어서 붙여주시면 돼요. 붙여드릴게요.
어, 엄청 차갑고.
십 분 놔둔다고 해서 뭐 엄청 마르진 않거든요. 근데 십 분, 십오 분 정도 하시면 딱 좋아요. 이렇게 붙이시고 십 분 정도 후에 떼내시고 다른 기초 제품 발라주시면 돼요. 네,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은 두피 열 낮추는 제품이에요. 그린박신과 그린박신 스트롱이 열 낮추는 데는 정말 최고거든요. 어, 두피에 열감을 낮추게 되면 순환이 더 잘 되고 얼굴, 피부에도 도움이 많이 돼서 제가 고객님들께는 두피 관리를 꼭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오늘 집에서 할 수 있게끔 홈케어를 알려드릴게요. 두피 케어 만드는 제품은 그린박신과 그린박신 스트롱, 소량의 물과 면봉이면 돼요. 이런 긴 면봉은 다이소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시니까요. 한번 가셔서 구매해서 사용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소량의 물이 있는 유리볼에 그린박신 넣어주시고 그린박신 이에 그린박신 스트롱 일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면봉으로 잘 섞어서 이렇게 묽게 하시면 액상 형태로 되니까 바르시기가 편하세요. 이 상태로 두피에 도포해 주시면 되거든요. 쓱쓱 도포를 해주시면 되고요. 두피 전체에다가 도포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난 이게 너무 귀찮다 라고 하시면 이 모양이 두피 바르기 참 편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상태로 그냥 도포를 하셔도 돼요. 그런 후에 한 번씩 문질러 주셔도 돼요. 간편하게 활용을 하실 수도 있으시고요. 앰플 형태라서 얘보다는 흡수가 더 빠르니까 간편하게 쓰실 때는 스트롱을 쓰시는 게 좋으세요. 제품들로 하기 너무 귀찮다, 만드는 것도 너무 귀찮다 라고 하시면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제품도 있어요. 그래서 얘는 스케일링까지 같이 되는 제품이거든요. 액상과 면봉이 같이 들어있어요. 두피 각질, 뭐 비듬 많으셔가지고 고민되시는 분들, 요새는 건선 있어서 고민하시는 분들도 많으세요. 이게 두피 건선과 비듬, 각질 제거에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셔서 쿨링감은 물론이고 두피 케어까지 가능한 제품이라서 집에서 편하게 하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두피 열 낮추기 위해서 만든 조합인데 요거 발라드려 볼게요. 네. 이 지금 큰 면봉은 다이소에서 팔거든요. 이렇게 꼼꼼하게 내 머리에 할 때는 그냥 쓱쓱쓱쓱 바르면 돼요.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전체적으로 다 해주시면 좋고, 두피 열이 위쪽에 있으신 분들도 계시지만 뒤쪽에 있으신 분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이 후두 쪽도 진짜 잘 발라주셔야 돼요. 후두 쪽에도 열감이 많아요. 머리가 또 길어가지고 또 그러실 수도 있고, 전체적으로 가로로도 바르고 세로로도 바르고, 그리고 얘는 샴푸를 하지 않으셔도 돼요. 젖은 것 같은데 그런 느낌 들면 선풍기에 말리시던지 잠깐 그렇게 건조하시면 되거든요. 그냥 꼼꼼하게 내 두피에다가 다 발라주시기만 하면 돼요. 이번에 만들 홈케어 제품은 저성 노화템이에요. 늙기 싫은 분들 주목해보세요. 소개해드릴 제품은 그린박신 수분 겔하고 세멘잘 라이트 필러 끊게 만드는 제품이에요. 공병 준비해주시면 되세요. 쿠팡에 보시면 구매하실 수 있으세요. 만드는 방법은 세멘잘 라이트 이분의 일 넣어주시고 그린박신 이분의 일 넣어주시면 되세요. 따로도 바르실 수 있거든요. 근데 같이 넣어서 섞어서 그렇게 발라보시면 이 조합이 더 쫀쫀해요. 이렇게 발라주시면 돼요. 나이가 들면 우리가 누구나 열감이 조금씩은 올라와요. 그래서 피부 열감 낮추는 거는 노화 예방의 필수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가 낮춰주는 제품을 같이 써주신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침 세안하시고 홈케어 하실 때 마지막 단계에 크림 단계에 발라주시면 돼요. 아침 저녁으로 꼭 써주셔야 돼요. 이 세멘잘 라이트하고 그린박신 요거를 발라볼게요. 요렇게 양은 이 정도 쓰시는 게 좋아요. 양을 어느 정도 쓰는지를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으신데 일정 양을 잘 써주시는 게 피부가 좋아지는 비결이기도 해요. 모공이 좀 고민이신 분들은 수분이 많이 채워져 있어야 그 부분이 더 좋아져요. 탄력이 좋아지려면 수분이 많이 채워져 있어야 되거든요. 요걸 요렇게 발라주시고, 눈두덩이 잘 안 바르시는데 본인이 감으시고 눈두덩이도 꼭 같이 발라주셔야 돼요. 모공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 조합을 꼭 추천드려요. 턱 아래에 놓치시는 분들 많거든요. 여기 꼭 발라주셔야 돼요. 이쪽만 트러블 나서 오시는 분들 있어요. 근데 제가 상담을 나눠보면 여기는 안 발랐어요. <laughs> 턱 아래까지 같이 발라주시는 게 중요해요. 쿠션을 잘못 사용하셔가지고 모공 트러블 나시는 분들이 많으시거든요. 나만의 DIY 쿠션 만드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재료는 유산균 비비와 그다음에 선크림, 파이토신, 이름이 바뀌어서 비반 콴트 망카 로션이에요. 쿠션 빈 용기 쿠팡에서 구매하실 수 있으시고요. 메쉬 형태로 되어 있는 거 구매하시는 게 좋아요. 스폰지 형태는 제품을 다 흡수해서 굉장히 가성비가 떨어지거든요. 꼭 메쉬 형태로 구매해주세요. 얘는 미니 용기예요. 미니백 가지고 다니시는 분들 많으셔서 두 개 만들어 놓고 가방에 따라서 쿠션 가지고 다니거든요. 메쉬 형태로 되어 있는 거 구매하시는 게 좋으시고요. 넣으세요.
비반 콴트 망카 로션은 유수분 밸런스를 맞춰줘서 같이 써주시면 너무 좋고요. 얘는 피부가 하얘질 것만 같은 자외선 차단제예요. 보습에 도움이 되는 성분도 같이 들어있어서 이 자외선 차단제 꾸준히 사용하시면 번들거림 없이 차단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 두 가지만 넣어서 하시면 초등학생도 사용 가능한 쿠션 만들 수 있고요. 뭐 알 수 없는 그런 쿠션 하면서 피부 여드름 생기는 거 하지 마시고 이렇게 쿠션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너무 좋은 꿀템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커버를 좀 해야 되는 어른들은 이렇게, 얘는 유산균이 들어있는 비비라서 바르면 바를수록 모공이 숨 쉴 수 있고 트러블이 점점 좋아질 수 있는 비비예요. 그래서 여드름 있는 분들도 화장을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렇게 같이 넣어서 섞으시면 돼요. 저도 쿠션 진짜 많이 사봤거든요. 근데 나한테 딱 맞는 쿠션 사기 어려워요. 내 피부색에 맞는 거를 만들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으세요. 나는 커버하는 거를 좋아한다 라고 하면 얘를 더 넣으시면 돼요. 레시피는 고객님들이 원하시는 대로. 또 하나 알려드리고 싶은 게 이게 실리콘이거든요. 퍼프가 불편하고 이거를 세척하기가 힘드신 고객님들도 많으세요. 쓰다 보면 아무래도 피지도 많이 있고 세척하기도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많으시거든요. 얘도 쿠팡에 팔아요. 여드름 있으신 분들은 한 번씩 사용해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같이 소개해드려요. 촉촉하고 시원하고 커버까지 되니까 이렇게 나만의 쿠션을 만들어서 쓸 수가 있어요. 쿠션을 사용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비반 칸트만카 로션과 세멘잘 라이트 조합 같이 바르고 지금 했기 때문에 이렇게 속광이 돌 수밖에 없어요. 지금 만들어 볼 제품은 피부 고민 싹 없애줄 제품이에요. 세멘잘 라이트와 비반 콴트 망카 로션으로 얘와 얘의 조합은 주름, 모공 싹 다 잡아줄 수 있는 크림이라서 다른 거 다 못하겠다 라고 하면 요것만 바르셔도 피부 고민은 싹 사라지실 거예요. 세멘잘 라이트 반 넣어주시고요. 레시피는 보통 반반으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요. 세멘잘 라이트가 기본이고 거기에 노화가 좀 더 심하시다라고 하면 얘를 더 많이 넣고요. 만약에 모공이 너무 고민이고 트러블이 좀 많으시다 하시면 반대로 얘를 더 많이 넣으실 수도 있어요. 레시피는 고객님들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하시지만 기본적으로는 반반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어줄 수 있는 크림이라서 꾸준히 사용을 하시면 피부과 안 가셔도 모공도 없어지시고 피부가 보들보들하게 너무 좋아지실 거예요. 잔 트러블 많으셨던 분들이 비반 퀀트 망카 로션 사용하시고 개선되시는 사례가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네. 이렇게 해서 발라보시면 돼요. 아침 저녁으로 사용해주시면 모공 고민 있으신 분들, 주름 고민 있으신 분들 고민 싹 사라지실 거예요. 처지는 게 고민되시는 분들은 이 조합을 꼭 쓰시는 게 좋아요. 주사 안 맞아도 되는 연어 주사 성분이 가득 들어있고요. 탄력에 좋은 세멘자 라이트 같이 섞었어요. 이렇게 제가 짜드린 이유가 있어요. 이 양을 맞춰서 하셔야 돼요. 물론 조금 더 바르셔도 돼요. 뭐 이런 데도 이제 더 바르셔도 되고, 근데 최소한 이 정도 양은 쓰셔야 된다. 너무 소량만 쓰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 어느 정도의 양은 써줘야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색깔이 있어서 비비 아니냐고, 밤에 자, 바르면 안 되는 거 아니냐고 하시는데 데일리에도 바르셔도 되고 밤에도 가능하신 제품이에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잘 펴 발라주시고요. 귀 앞에까지 이렇게 좀 같이 잘 펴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사실은 아이크림도 필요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눈 밑에까지, 눈 두덩이까지 잘 꼼꼼하게 펴 바르시면 아이크림 성분보다 훨씬 좋아서 이렇게 잘 발라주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까지 하고 집에서는 주무시면 되죠. 그리고 야외 활동 하실 거면 이후에 선크림 발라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섯 가지 나만의 DIY 홈케어 만들어 봤는데요. 나한테 맞는 성분으로 제품을 만들어서 쓰니까 효과가 더 좋다고 말씀해 주셔서 그 레시피 제가 그대로 오늘 알려드린 거예요. 그런데 내가 집에 있는 그 화장품으로 아무거나 섞어서 사용하시면 절대로 안 돼요. 이 부분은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레시피는 검증된 거니까 집에서 꼭 한번 따라해 보세요.